자, 안녕하세요. 서정박철우입니다. 오늘은 목단 꽃 그리기 조금 다르게 그리는 방법을 한번 같이 그려 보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하는 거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자, 요게 317번 주황, 317번 주황, 글씨 보이나요? 자, 317번 주황, 그 다음에 319번 동양화 물감 빨간 거, 그 다음에 이거는 309번 연지죠, 연지. 자, 그리고 까만 요거는 먹입니다. 먹. 자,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를 짜 놓으시 갖고, 자, 처음에 중요한 게, 자, 맨 이쪽에 주황을 한번 올려 보세요. 이렇게 위쪽으로. 자, 이렇게 올리시고, 다음에 319번, 자, 319번도 한 중간쯤 올리시고, 자, 요 상태가 계속 이제 유지가 돼야 될 게, 다음에 309번 연지. 자, 요 상태에서, 자, 요거 이제 먹, 자, 여기 계속 유지가 돼야 됩니다. 끝에는 살짝, 자, 끝에만 살짝 검정이 들어갔어요. 자, 요 상태에서, 자, 원을 그리듯이, 자, 이쪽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자, 한 요 정도. 자, 여분들이 옆에 들어갈 거 하나 들어가고, 자, 여기서 다시, 자, 다시, 자, 이거는 똑같은 방법으로, 자, 여기서 다시 연지, 다음에 먹, 끝에 살짝. 자, 요 방법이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 반복. 자, 요 방법이 계속 반복. 자, 이쪽에 들어가고, 조금 어려우실 건데 이게 한번 해보시면 그래도, 자, 여기서 요거 말고, 자, 여기서도 요거 말고, 자, 없으면은 다시 검정을 뭉쳐야 돼요. 이렇게 빨리빨리 여러 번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끝에만 있으니까. 자, 다시 또 뭉쳤어요. 다시 여기서 자, 안에 하시면 중간에 끈 만들었어요. 또 다시, 자, 똑같은 방법. 자, 끝에만 살짝 묻혀서, 자, 이쪽으로 하나 나가고, 자, 이쪽에, 자, 요리 하나 나가고, 다시 끝에 까만 거 묻혀서, 자, 여기서 다시, 자, 다시 올라가요. 자, 이쪽에 다시 올라가요. 쭉 말아 주셔야 되고, 자, 반대편 이거, 자, 다시 요거 말아 주시고, 자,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말으시고, 다시 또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셔야 돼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유지를 하고, 자, 다시, 자, 여기 이런 부분 좀, 자, 되고, 다시 자, 여기도 자, 이렇게 하시고 또 똑같은 방법. 자, 여기서 위에 좀 넣으시고, 자, 다시 연지, 다음에 먹, 이 상태에서, 자, 이쪽으로 내려와서 하나 싹 내려와서, 자, 이렇게 만드시고, 다음에 또 까만 거 넣으시고, 자, 여기서 까만 걸 싹 넣어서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렇게. 자, 다음에 또 똑같은 방법으로 먹하고 연지 끝에 넣고, 자, 여기서 다시, 자, 들어가면 이쪽에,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은 또 다시, 자, 까만 거 먹을 또 다시 넣고 똑같은 방법으로. 자, 여기서 조금 더 내릴까? 자, 여기서, 자, 요거 까만 거 들어가야 돼요. 이 밑에 다시 이렇게 한번 말아주고, 자, 이렇게 한번 말아주시면은, 자, 이파리가 하나씩 하나씩 되어 나갑니다. 자, 또, 자, 요거는 상당히 좀 어렵죠. 다시, 자, 여기서 말아주고 또 자꾸 이렇게 말아주셔야 돼요. 자, 없으면 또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자, 위에 또 넣고, 항상 여기 유지가 돼요. 유지가 되는 게 중요해요. 다시, 자, 연지, 다시 까만 먹, 밑에 먹, 이렇게 넣으시고, 자, 여기서 다시 요거를 하나 더 말고 이렇게 여기서, 자, 여기서도, 자, 반대편으로 가서, 자, 여기 반대편으로 가서 으이샤, 이렇게 말아주시고, 또, 자, 이렇게 말아주시고, 자, 까만 게 밑에 먹을 자주 이거 날라갔다 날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자, 다음에 이쪽이 조금, 자, 제가 한 것 같으니까 다시 까만 거. 자, 여기서, 자, 이거 하나만 그리면은, 흰색으로 하고 뭐 이런 건 다 똑같은 방법이니까, 뭐 하는 방법은 잘 익혀 놓으시면은 쉬울 것 같아요. 방법만 다른 거는 다 똑같습니다. 또 똑같은 방법으로, 자, 이렇게 위에 넣고 다시, 자, 다시 또 연지. 자, 똑같은 방법 연속이에요, 요게. 자, 다시. 자, 여기서 밑으로 내려와서, 자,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똑같아요, 방법은. 자, 여기서 다시 쭉 크게, 자, 크게 한번 돌렸죠. 또 똑같은 방법으로, 자, 여기서도, 자, 여기서 이렇게 또 한번 돌려주시고, 자, 어느 정도 됐지요, 형태가. 다음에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자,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자, 요거 목단 과정이 조금 어렵지. 제가 처음에 그 쉬운 거 하는 방법하고는. 자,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자, 여기서 똑같은 방법 또 한번 말아주시고, 크게, 자, 크게 한번 말아주니까, 자, 어떤 모양이 이제 전체적인 모양이 거의 잡혀가요, 이렇게. 자, 어느 정도 꽃이 됐죠. 다음에 또 똑같은 방법으로, 자, 요 꽃이 조금은 좀 커야 되겠어요. 여기서 봐가면서 조절을 해야 돼요. 전체적으로 균형을 잡아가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조금 크게. 자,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이제 균형이 잡혔어요. 자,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자, 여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내려오고, 자, 내려왔으면은, 자, 여기서 내려왔으면은, 자, 이런 방법으로 목단 그리는 건 조금 어렵죠, 이게. 자, 어렵더라도, 자, 자꾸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 자, 요 중심을 향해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목단이 한 송이 탄생이 됩니다. 이렇게. 자, 잎 그리는 건 나중에 할게요. 자, 잎은 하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따로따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날씨도 춥고 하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